여러분은 적이 어떻게 우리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에서 벗어나게 하려고 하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믿음의 여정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 목적에서 멀어지게 할 수 있는 도전과 유혹에 끊임없이 맞서게 됩니다. 좋은 소식은 성경이 이러한 함정을 식별하고 피할 수 있는 도구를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는 적이 누구인지 이해해야 합니다. 성경은 그를 사탄 대적자 거짓의 아버지라고 묘사합니다. 그는 교활하며 우리의 약점을 잘 압니다. 그의 주요 전략은 우리를 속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하며 하나님의 사랑에서 멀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팔에서 우리는 이렇게 읽습니다. 근신하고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느니라. 사탄은 은밀하게 행동하며 자주 변장합니다. 그는 빛의 천사로 나타나기도 하며 이는 고린도후서 십일 일사에서 상기시켜줍니다. 그의 함정은 교묘하며 종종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즉, 우리는 주의를 기울이고 영적으로 준비하여 그의 함정을 식별해야 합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그것을 알아볼 수 있을까요? 성경은 여러 단서를 제공합니다. 가장 분명한 것 중 하나가 에베소서 육 일 일 십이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이는 마귀의 궤계에 맞서서 능히 서기 위함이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 이 어두운 세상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에 대한 것이라. 이러한 함정은 여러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의심, 두려움, 유혹, 거짓말, 심지어 사람을 통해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적의 이러한 함정은 우리에게 여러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성경 속 예를 통해 적이 어떻게 하나님의 종들을 미혹하려 했고 그들이 어떻게 저항했는지 살펴봅시다. 에덴 동산에서 사탄은 하와를 속여 하나님의 선하심과 계명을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창세기 삼 일에서 그는 묻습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느냐? 여기서 우리는 적의 전술, 즉 의심을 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와와 아담은 유혹에 넘어갔고 죄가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결과는 하나님과의 분리와 인간에게 죄가 들어와 모든 세대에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또 다른 예는 욥의 이야기입니다. 사탄은 욥이 복된 삶을 가졌기 때문에 충성스럽다고 주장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시험하시도록 허락하시고 그의 소유, 건강, 가족을 빼앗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충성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셨고 여호와께서 취하셨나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욥기 일 이십일. 욥은 우리에게 가장 큰 역경 속에서도 믿음 안에 굳건히 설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의 믿음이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뿌리 내려야 함을 강력하게 상기시켜줍니다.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 받으신 사례도 있습니다. 사탄은 권력과 영광을 제안하며 그분의 목적에서 벗어나게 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응하셨습니다. 기록되었으되 마태복음 사, 사, 칠, 칠. 그분은 성경을 적으로부터 거짓을 물리치는 무기로 사용하셨습니다. 이는 성경을 알고 그 진리를 내면화하는 것이 유혹을 이기기 위해 필수적임을 가르쳐줍니다. 이 이야기들은 단지 영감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을 위한 실질적인 안내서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영적 전쟁을 위해 어떻게 준비할 수 있을까요? 답은 에베소서 육 일 삼 십팔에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가르칩니다. 진리의 허리띠, 정직하고 투명함을 상기시킵니다. 의의 흉패, 적의 비난과 정죄로부터 우리를 보호합니다. 평화의 복음에 준비한 신발, 그리스도의 메시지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준비시킵니다. 믿음의 방패, 영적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합니다. 구원의 투구, 우리의 마음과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보호합니다. 성령의 검, 즉 하나님의 말씀, 적의 거짓에 대항하는 공격적 무기입니다. 각 전신갑주는 특정 목적을 갖습니다. 우리를 보호하고 강화하며 사탄의 함정을 이길 수 있게 합니다. 믿음의 방패는 악마의 불화살을 막아주고 구원의 투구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정체성을 지켜주며 성령의 검은 적의 거짓을 공격할 수 있는 우리의 무기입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것 외에도 우리는 깨어있고 주에 깊게 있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구 사십일에서 예수님은 경고하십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기도는 하나님과 연결되어 그분의 인도를 민감하게 느끼게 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기도는 단순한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도움과 지침, 힘을 구할 수 있는 하나님과의 직통 라인입니다. 경계의 예는 열처녀의 비유에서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일 일. 다섯 명은 지혜로워서 등불에 기름을 더 가져왔고 다섯 명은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신랑이 왔을 때 준비된 사람만이 잔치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 비유는 항상 준비하고 깨어 있어야 함의 중요성을 가르쳐 줍니다. 영적 준비는 믿음의 여정에서 예상치 못한 도전과 시험을 맞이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또한 다른 믿는 사람들과 교제하는 삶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십사, 이십오는 서로 모여 격려하며 사랑과 선한 일을 독려하라고 격려합니다. 교제는 우리를 강화하고 믿음 안에서 굳건히 서도록 돕습니다. 사도행전 이 사십이에서 초대교회는 사도들의 가르침, 교제, 떡을 떼는 것과 기도에 헌신했습니다. 이 예시는 우리가 그리스도인 여정에서 서로를 지탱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또 다른 중요한 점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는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이 세대와 동화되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성경을 더 많이 알수록 우리는 적의 거짓을 식별할 준비가 더 잘 됩니다. 잠언 사 이십삼에서 우리는 이렇게 읽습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그에서 남이니라. 마음을 지킨다는 것은 우리의 생각, 욕망, 의도를 돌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항상 마음과 생각 속에 무엇을 채우는지 주의하며 하나님의 진리를 추구해야 합니다. 또한 적은 종종 낙심을 강력한 무기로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할 때 반대와 낙심에 맞섰지만 하나님을 신뢰하고 계속 일하도록 백성을 격려하며 사명을 굳건히 지켰습니다. 느헤미야 사 일. 이 이야기는 역경 속에서도 인내하며 낙심이 하나님의 목적에서 벗어나게 하지 않도록 가르쳐 줍니다. 이제 하나님의 전신갑주의 각 부분이 일상에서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진리의 허리띠는 필수적입니다. 진리가 우리를 지탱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팔 삼십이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정직하고 진실하게 사는 것은 적의 거짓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합니다. 이는 자신과 다른 사람에게 정직하며 모든 상황에서 진리를 추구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의의 흉패는 적의 비난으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보호합니다. 사탄은 형제들을 고발하는 자로 불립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뼈 그리스도의 의로 무장할 때 우리는 이러한 비난, 구원의 투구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정체성에 대한 안전을 줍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팔에서 바울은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라고 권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사랑하신다는 것을 아는 것은 어떤 도전도 맞설 수 있는 자신감을 줍니다. 성령의 검, 즉 하나님의 말씀은 적의 거짓에 대항하는 공격적 무기입니다. 성경을 알고 내면화하는 것은 유혹과 적의 속임수를 이길 수 있도록 우리를 강화합니다. 히브리서 사 이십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어떤 양날 검보다 날카로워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성경을 알고 사용하는 것은 유혹에 저항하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필수적입니다. 또한 우리는 적의 전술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적은 종종 우리의 감정과 관계를 목표로 합니다. 쓴 마음, 원한, 용서하지 않음은 영혼을 갉아먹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합니다. 에베소서 사 삼십일 삼십이에서 바울은 이렇게 권합니다.
모든 악의와 분냄과 노를 버리고 친절과 긍휼로 서로 용서하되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이에 명확한 예는 요셉입니다. 자기 형제들에게 팔려 노예가 되었지만 몇 년 후 복수하지 않고 그들을 용서하기로 선택했습니다. 창세기 오십 이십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많은 사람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셨느니라. 요셉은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보고 배신한 사람들을 용서하기로 선택했습니다. 용서 외에도 우리의 삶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이 이십삼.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라. 이러한 속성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고 유혹과 부정적인 영향에 저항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다른 흔한 함정은 즉각적인 쾌락과 만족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적은 우리의 자연스러운 욕망을 이용해 우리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요한일서 이십육에서 읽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 곧 육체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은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난 것이니라. 우리는 일시적인 유혹에 아니오라고 말하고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만족을 추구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 예로 다윗과 밧세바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지만 다윗은 육체적 욕망의 유혹에 넘어가 간음을 범했습니다. 그 결과는 그와 그의 가족에게 파괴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선지자 나단에게 책망을 받았을 때 다윗은 시편 오십일에서 보듯 깊이 회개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며 죄에서 돌아서야 함을 상기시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 싸움에서 혼자가 아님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성령을 우리 위로자이자 안내자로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이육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보혜사 성령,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그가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님은 우리가 진리를 분별하고 유혹에 저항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도록 돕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끊임없는 영적 전쟁 속에 있습니다. 적은 쉬지 않지만 우리는 훨씬 강하신 하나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삼십삼에서 예수님은 격려의 약속을 주십니다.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말씀을 연구하며 계속 기도하고 다른 믿는 사람들과 교제하십시오. 이러한 실천을 통해 당신은 적의 함정을 더 잘 식별하고 피할 준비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평강과 보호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